오늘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선사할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우리는 종종 잊고 살아가죠. 밤하늘을 수놓은 달의 아름다움, 그 숭고함처럼 우리 내면에도 무한한 가능성과 아름다움이 숨쉬고 있다는 것을요. 가장 어두운 밤에도 별은 빛난다. 이탈리아 속담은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줍니다. 때로는 인생의 밤이 너무나 칠흑 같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앞길은 보이지 않고 희망의 빗줄기는 가려진 채 모든 것이 절망으로만 가득 찬 듯 느껴질 때가 있죠. 마치 먹구름 속에 갇힌 달처럼 당신의 빛을 잃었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가장 어두운 밤에도 별은 변함없이 빛을 잃지 않는다는 것을요. 좌절과 실패, 그리고 겪어내야만 하는 수많은 어려움들은 우리를 갉아먹는 암흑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안에 잠재된 빛을 더욱 밝게 드러내는 조각칼과 같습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는 인내를 배우고 실패를 통해 더욱 강인해지며 절망의 심연 속에서 희망의 불꽃을 발견합니다. 마치 달이 차고 기울기를 반복하며 더욱 빛나는 것처럼 우리 역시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하며 마침내 찬란하게 빛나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의 밤이 아무리 어둡게 느껴지더라도 결코 당신 안의 빛을 의심하지 마세요. 당신 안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고 당신을 비추는 별빛을 따라 용감하게 나아가세요. 어둠 속에서 당신의 빛은 더욱 강렬하게 타오를 테니까요. 그리고 당신의 빛이 마침내 세상을 밝히는 날이 올 것입니다. 오늘 밤 당신의 가슴 속에 달빛 한 조각을 담아보세요. 그리고 그 따스한 빛을 따라 당신의 찬란한 내일을 향해 힘차게 걸어가세요. 당신의 꿈은 반드시 실현될 것입니다. 그러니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